엄지 쪽부터 저는 끼워서 새끼 손가락 끝쪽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반대쪽에서 끼워 오셔도 되시고요. 끈이 두 번 들어가는 부분이라 잘 안 빠지네요. 많이 빡빡합니다. 포구면 안쪽에서 웹 모자를 연결하는 끈 밑으로 해서 위쪽으로 올리십니다. 그래야지 웹 모자를 잡아주는 끈을 한 번 더 감음으로 인해서 더 튼튼하게 끈을 끼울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위로 빼시고요. 밸런스를 맞춰주고 용수철 감듯이 계속 감아주시면 됩니다. 용수철처럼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. 같은 구멍으로 다시 나왔습니다. 이렇게 밸런스를 맞춰주시고요. 한 결로 계속 감아주시면 됩니다. 감을 때 윗부분을 살짝 눌러주시면은 웹이 일자로 되면서 요 간격이 일정하게 감길 수가 있습니다. 웹 모자를 끼울 때 처음 시작한 부분과 마찬가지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구멍을 통과하지 않고 손가락을 잡아주는 끈 바깥쪽으로 빼줍니다.
빼주시고 당겨주시고 다시 사이로 넣어서 빼내시면은 이렇게 일자가 됩니다. 다시 손가락 사이로 올려주시고 마찬가지로 밸런스를 맞춰주시고 손가락 밑으로 빼냅니다. 내피 부분과 내피 안에도 보면은 이렇게 홈이 있는데 내피를 꼭 걸어서 밑으로 빼내 주셔야 됩니다. 나중에 혹시나 걸지 않고 내피를 뭐 그럴 일은 잘 없지만은 당겨 내시면은 내피만 따로 빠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봉제가 되어 있는 내피 안쪽에 잡아주는 펠트까지 같이 구멍을 끼워서 잡아주셔야지 아무리 당겨도 빠지지 않습니다. 밸런스 잘 맞춰서 새끼 손가락까지 끼워 보겠습니다. 끈을 잘 못 끼시는 분들은 이 부분을 너무 타이트하게 만드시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면은 여기 중지와 약지 사이가 주름이 지고 있어요. 어느 정도 여유 있게 끼우셔야지 패턴에 주름이 안 지게 됩니다. 앞에 끼웠던 부분과 마찬가지로 같은 간격으로 끼워주십니다. 내피에 걸어주시고요. 이 끝부분도 너무 세게 잡아당기면 납작해지면서 좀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. 어느 정도껏 힘 조절을 하면서 당기셔야 됩니다.
여기도 마찬가지로 여유를 어느 정도 주면서 끈을 끼우시고요. 팔랑팔랑거리는 글러브를 좋아하시는 분은 새끼 쪽을 좀 여유롭게, 그리고 손가락 사이에 간격을 여유롭게 주시면은 나중에 길들이실 때 조금 더 편하게 팔랑거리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로써 글러브 하나 끈 끼우는 방법을 다 보여드렸고요. 이제 쉐이퍼 작업을 하고 끈만 묶으면은 완성되겠습니다.
이곳은 우리가 원하던 꿈과 앞선 미래를 더 밝혀주는 곳. 더 이상의 고민과 아픔 따위는 어두운 지난 날로 모두 던져버리고.